안녕하세요. 기업 뉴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련주 내용을 보시면서 수익을 봤다고 전달해 주셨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무료로 주식 리딩방 같은 어그로 사기가 아닌 진정한 무료 정보 전달하는 기업 뉴스로 진행하겠습니다. 영상 전 구독, 좋아요 힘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엔비디아의 생성형 AI 신약개발 플랫폼 바이오니모에 대하여 알아보고 관련된 국내 기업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영상 출발합니다. 엔비디아 바이오니모와 신약개발의 미래. 엔비디아 바이오니모 BIONIMO는 인공지능 AI를 활용하여 신약 개발의 속도를 혁신적으로 향상시키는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은 3D 단백질 구조 예측, 새로운 단백질 및 소분자 생성, 성질 예측, 분자 도킹 등의 과정을 가속화하여 신약 발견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과 엔비디아 바이오니모. 한국 내에서도 엔비디아 바이오니모를 활용하여 신약 개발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AI 기술을 통해 신약 개발의 효율성을 높이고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엔비디아 바이오니모와 관련된 국내 기업 5곳입니다. 1. 신테카바이오. AI 기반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며 신약 개발의 다양한 단계에서 AI를 활용하여 연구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2. 루닛. 의료 영상 분석 및 데이터 처리에 AI를 적용하여 신약 개발에 필요한 정밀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3. 파로스아이바이오. 엔비디아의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 인셉션에 참여하며 바이오니모 사용 권한을 얻고 엔비디아와의 협업을 통해 신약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4. ENTOS. 바이오니모 ecosystem에 참여하고 있으며 신약 개발에 AI를 활용하는 연구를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5. GNETCH. 생명공학 분야에서 AI를 활용한 연구 개발을 진행하며 바이오니모 플랫폼을 통해 신약 개발의 새로운 방법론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바이오니모 AI 신약 개발의 미래와 시장 전망. 엔비디아의 바이오니모 BIONIMO는 인공지능 AI를 활용한 신약 개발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생성형 AI를 통해 신약 개발 과정을 혁신적으로 가속화하며 과학자들이 새로운 분자를 생성하고 설계하는 데 필요한 도구를 제공합니다. 바이오니모의 혁신적 접근. 바이오니모는 3D 단백질 구조 예측, 새로운 단백질 및 소분자 생성, 성질 예측, 분자 도킹 등의 과정을 위한 사전 학습된 생체 분자 AI 모델 컬렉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연구원들은 신약 후보 물질을 보다 정밀하게 선별하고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물리적 실험의 필요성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시장 전망. 엔비디아는 바이오니모를 통해 AI 모델 개발, 최적화, 호스팅을 넘어 바이오테크 기업에 투자하여 컴퓨터 기반 신약 개발 생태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헬스케어 업계에서 컴퓨팅의 등장 이래 가장 극적인 변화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으며 신약 개발 분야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2,500억 달러 규모의 신약 개발 시장에서 바이오니모와 같은 플랫폼은 연구개발 R&D 팀이 컴퓨터 안에서 약물을 구현할 수 있게 함으로써 신약 개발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는 과학자들이 생성형 AI를 접목해 실험을 줄이고 경우에 따라 실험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결론. 엔비디아 바이오니모의 시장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AI로 가속화된 신약 개발은 정밀성을 더하고 신약 개발 소프트웨어 회사, 바이오테크 기업, 대형 제약사가 바이오니모 클라우드 API를 통합함으로써 컴퓨터 기반 신약 개발 workflow를 제공하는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향후 몇 년간 신약 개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며 인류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